언니 왜 맨날 같은 티만 입고 다녀요? 네.
나 맨날 같은 티만 입고 다녀요? 어, 어떻게 알았어? 헐. 어떻게 알았어? 나, 나 진짜 약간 내 교복같이 맨날 입고 다니는 티가 있, 티와 바지가 있거든요.
아,
어떻게 알았지? 아니라고?
잠깐만요.
어, 예.
뭘 달라는 거야? 난 진짜로 난 내가 입고 다니는 있어.
죄송합니다.
너무 예뻐서 말이 안 나와? 아재 개그야 뭐야?
영어 이름 추천해드릴게요.
영어 이름을 추천해주겠다고?
조지 부시.
조지 부시? 왜?
제 마음을 조지고 부시니까.
세계 중에는 제일 나아. 이런, 이런 타입이야. <laughs> 세계 중에는 어. 어. 조지고 부시는 조지고 부시는이 약간 약간 과격한 언어 선생님 마음에 들었어요. 네. 다 나왔어? 민들레? 나, 나 그림 진짜 오늘 오늘 촬영 끝났어요?
아니야, 아니야. 그러지 마.
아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그러지 마.